이 제이에스에이 군사분계선을 넘은 귀순병사 오청성이 이 제이에스에이 내부가 아닌 개성 경무대 소속일 가능성이 제기가 됐습니다. 이현정 의원.
네.
그러니까 당초 알려졌던 것은 판문점 안에 있는 부대원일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까?
우리가 이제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사실 이제 개성 쪽에서 차를 몰고 오는 그런 이제 경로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병사의 여러 가지 외모나 차를 볼 때, 군복에 볼 때 이제 판문점 안에 근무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특히 이제 우리가 탈북자들 증언에 따르면 아마 이제 그 제이에스에이 안에 있는 사람들 대충 우리가 우리 군도 얼굴을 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아닌 것 같다는 이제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사실은 이제 이 판문점과 개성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 경무대라는 곳이 사실 이제 헌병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전체를 관할하는 개성 경무대에 아마 고위급의 운전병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어떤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성과 저희 판문점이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입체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정말 오청성 병사가 개성 경무대 소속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예.
이 개성시에서 판문점까지 약 사 킬로미터를 전속력으로 질주한 셈인데요.
예, 뭐 안 소장님 일단 개성 경무대가 헌병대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대체 어떤 조직이길래 구체적으로 이렇게 검문도 없이 판문점 접근이 가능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 경무대가 헌병대죠. 군인들을 단속하는. 그러니까 개성 시내에는 판문점 대표부도 있고 노동당 연락부 소속 특수부대도 와 있고 군인들이 상당히 많고 특히 그 가까이 평산에 이군단 사령부가 있는데 이군단 사령부의 보급 물자가 전부 개성까지 도착해서 자동차로 날아갑니다. 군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경무대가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크지만 개성시는 원래 직할시였다가 지금은 황해북도 개성시로 편입이 돼가지고 직할시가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사이즈가 사이즈 downsizing이 됐는데, 네, 줄어들었죠.
예. 아, 줄어들었네요.
그런데 제가 볼 때 개성 경무대 지금 그 대장은 아마 육군소장 완스타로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완스타 밑에 무슨 보위부장, 뭐 참모장에서 저런 찝차 타는 사람이 또 몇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예.
따라서 저 군인은 바로 저 보이는 하얀 건물 전에, 저 칠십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이미 그 보병 차단소를 하나 통과했죠.
예.
음.
보병 차단소를 통과할 때는 아마 뭐 경무대 차량이든 판문점 대표부 차량이든 보병 애들은 그냥 들어간다 그러면 통과시켜줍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이 층 건물에 왔을 때, 아, 바로 그게 이제 민경 최후의 차단소니까 거기서 이제 아마 차단봉을 꺾어 뜨리면서 난스톱으로 돌진하니까 그때 이제 비상을 걸은 거죠.
그렇죠.
예.
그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경무대 차량이든 혹은 또 그 좀 뒤에 민경 대대들이 있는데 민경 대대 대, 대대장이 또 저런 차를 탑니다.
음.
그러니까 저런 차를 타는 사람이 개성 그 바운더리 안에 한 거의 열다섯 명 정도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벌써 뭐 우리 정보기관에서는 저 차량이 어느 소속이라는 게 밝혀졌겠지만 이제 공개되면 알 수 있겠지만 경무대의 차량일 가능성, 민경대대장의 차량일 가능성, 또 판문점 대표부에 한 다섯 내지 일곱 명 저 차 타는 사람, 어쨌든 간부 운전수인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음. 개성 경무대 그리고 말씀하셨던 그 군인에서 고위급 이 간부의 차를 직접 몰고 귀순을 했다면 그 김기호 교수님 가지고 있는 정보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예상하는 범위를 넘어서는 거 아닙니까?
그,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그 비밀은 그렇게 고급 정보는 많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그 북한군이 그 비밀의 접근 권한을 가진 게 굉장히 그 소수의 인원만 따로따로 가지고 있어서 아, 운전병이 가지고 있는 건 그냥 들은 정도의 풍문 정도, 이렇게 눈여겨본 거, 아, 그런 정도일 것이 가, 가능한데 더구나 판문점 대표부 소속의 운전병이라고도 조금 많이 있을 텐데, 왜냐하면 판문점 대표부는 노동당의 그 통일전선부의 또 통제도 받으면서 또 총참모부나 인민무력부 통제도 받기 때문에 그런데, 요 경무대 소속이라 그러면은 아, 이 경호하고 지키고 이렇게 이런 일이 주무기 때문에 대좌라 그러면 뭐 기껏해야 우리 같으면 이게 참모들을 거느리는 참모장, 대령보다는 조금 높고 준장보다는 낮은 계급이 우리, 우리 군하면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대령과 원스타 사이네. 예.
예, 우리는 소령, 중령, 대령 다음에 장군이지만 북한군은 소좌, 중좌, 상좌, 그다음에 대좌.
예. 음.
그래서 우리가 번역할 때 대령을 커널이라는데 시니어 커널로 번역해 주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가끔 우리는 준장이 나갈 때가 있습니다. 협상 대상으로. 그래서 그런 거나 또는 그, 그 우리 기무부대 같은 보위부장, 간부부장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고, 고 운전병 가지고는 아마 제가 볼 때 비밀, 예.
생각보다는 그렇게 큰 고급 정보는 아닐 수도 있다.
예, 안 소장님 그럼에도
네네, 예.
때에 아마 고위급의 운전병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어떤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성과 저희 판문점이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입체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정말 오청성 병사가 개성 경무대 소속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예.
이 개성시에서 판문점까지 약 사 킬로미터를 전속력으로 질주한 셈인데요.
예, 뭐 안 소장님 일단 개성 경무대가 헌병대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대체 어떤 조직이길래 구체적으로 이렇게 검문도 없이 판문점 접근이 가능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 경무대가 헌병대죠. 군인들을 단속하는. 그러니까 개성 시내에는 판문점 대표부도 있고 노동당 연락부 소속 특수부대도 와 있고 군인들이 상당히 많고 특히 그 가까이 평산에 이군단 사령부가 있는데 이군단 사령부의 보급 물자가 전부 개성까지.
이 제이에스에이 군사분계선을 넘은 귀순병사 오청성이 이 제이에스에이 내부가 아닌 개성 경무대 소속일 가능성이 제기가 됐습니다. 이현종 의원.
네.
그러니까 당초 알려졌던 것은 판문점 안에 있는 부대원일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까?
우리가 이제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사실 이제 개성 쪽에서 차를 몰고 오는 그런 이제 경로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병사의 여러 가지 외모나 차를 볼 때, 군복에 볼 때 이제 판문점 안에 근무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특히 이제 우리가 탈북자들 정언에 따르면 아마 이제 그 제이에스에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대충 우리가 우리 군도 얼굴을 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아닌 것 같다는 이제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사실은 이제 이 판문점과 개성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 경무대라는 곳이 사실은 이제 헌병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전체를 관할하는 개성 경무대.
물에 왔을 때 아, 바로 그게 이제 민경 최후의 차단소니까 거기서 이제 아마 차단봉을 꺾어 뜨리면서 난스톱으로 돌진하니까 그때 이제 비상을 걸은 거죠.
그렇죠.
예.
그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경무대 차량이든 혹은 또 그 좀 뒤에 민경 대대들이 있는데 민경 대대 대, 대대장이 또 저런 차를 탑니다.
음.
그러니까 저런 차를 타는 사람이 개성 그 바운더리 안에 한 거의 열다섯 명 정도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벌써 뭐 우리 정보기관에서는 저 차량이 어느 소속이라는 게 밝혀졌겠지만 이제 공개되면 알 수 있겠지만 경무대의 차량일 가능성, 민경대대장의 차량일 가능성, 또 판문점 대표부에 한 다섯 내지 일곱 명 저 차 타는 사람, 어쨌든 간부 운전수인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음. 개성 경무대 그리고 말씀하셨던 그 군인에서 고위급 이 간부의 차를 직접 몰고 귀순을 했다면,
도착해서 자동차로 날아갑니다. 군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경무대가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크지만 개성시는 원래 직할시였다가 지금은 황해북도 개성시로 편입이 돼가지고 직할시가 아닙니다.
예.
상당히 사이즈가 사이즈 downsizing이 됐는데, 네, 줄어들었죠.
아, 줄어들었네요.
그런데 제가 볼 때 개성 경무대 지금 그 대장은 아마 육군소장 완스타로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완스타 밑에 무슨 보위부장, 뭐 참모장에서 저런 찝차 타는 사람이 또 몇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예.
따라서 저 군인은 바로 저 보이는 하얀 건물 전에, 저 칠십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이미 그 보병 차단소를 하나 통과했죠.
음.
예.
보병 차단소를 통과할 때는 아마 뭐 경무대 차량이든 판문점 대표부 차량이든 보병 애들은 그냥 들어간다 그러면 통과시켜줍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이 층 건물
그 김기호 교수님, 가지고 있는 정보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예상하는 범위를 넘어서는 거 아닙니까?
그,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그 비밀은 그렇게 고급 정보는 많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그 북한군이 그 비밀의 접근 권한을 가진 게 굉장히 그 소수의 인원만 따로따로 가지고 있어서 아, 운전병이 가지고 있는 건 그냥 들은 정도의 풍문 정도, 이렇게 눈여겨본 거, 아, 그런 정도일 것이 가, 가능한데, 더구나 판문점 대표부 소속의 운전병이라고도 조금 많이 있을 텐데, 왜냐하면 판문점 대표부는 노동당의 그 통일전선부의 또 통제도 받으면서 또 총참모부나 인민무력부 통제도 받기 때문에 그런데 요 경무대 소속이라 그러면은.
예, 예.